19세기 독일의 철학자이면서 문학가, 시인이었던 니체로부터 배우는 내 인생을 바꿀 조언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남의 평판 따위는 신경 쓰지 마라. 누구나 자신에 대한 평판을 알고 싶어 한다. 자신에 대해서 좋게 말해주기를 바라고 조금은 훌륭하다는 소리를 듣기를 바라며 중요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기를 원한다. 하지만 자신에 대한 평판에만 지나치게 신경을 써서 남들이 하는 얘기에 귀를 세우는 것은 좋지 않다. 왜냐하면 인간이란 항상 남에 대하여 옳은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오히려 자신이 원하는 평가보다도 상반된 평가를 받는 것이 일반적이다. 현실이 이러함에도 남의 평판 따위에 지나친 신경을 써서 분노나 원망을 갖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러므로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 그러지 않으면 사실 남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견상 보이는 직책으로 불리우는 것에 즐거움과 안심을 하는 인간으로 전락하게 될 것이다. 주목받고 싶기에 오히려 주목받지 못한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이 특별히 주목받고 싶은 욕망이 있다. 모임에 참석해보면 이것이 더욱 또렷이 보인다. 어떤 사람은 이야기나 풍부한 화제거리로, 또 어떤 사람은 뛰어난 의상으로, 어떤 사람은 넓은 인맥으로, 또 다른 사람은 자신이 고립됨으로 오히려 주목받기를 원한다. 하지만 그들의 이런 계산은 모두가 착각이다. 자신만이 주목받을 주인공이고 다른 사람들은 관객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모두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므로 관객이 없는 연극되어 모두 다 주목받지를 못하는 것이다. 때때로 우리 인생에도 이와 같은 일은 일어난다. 어떤 사람은 권력으로, 어떤 사람은 외모로, 어떤 사람은 학력으로, 어떤 사람은 동정심을 얻기 위해 애처롭게 행동하면서 모두 다 주목을 받으려고 한다. 그러나 모두 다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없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자신 외에는 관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호기심에 휘둘리지 마라. 우리 주변이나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머리를 들이밀면 결국은 모두가 공허해질 뿐이다. 하지만 반대로 자신의 공허함을 어떻게든 채우기 위해서 수많은 일마다 간섭하는 사람들이 있다. 호기심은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우리의 삶은 세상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할 만큼 오래 지속되지 않는다. 그러므로 자신이 관계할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들에만 전념하면 훨씬 현명하고 충실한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수완가이면서 어딘가 둔한 듯 보여라. 예리하면서 영리하기만 해서는 안 된다. 어떤 면에서는 조금 둔해 보이는 것도 반드시 필요하다. 영특한 것만이 좋은 것은 아니야. 영특하지만 항상 아직은 어리다는 말을 듣고 어딘가 어리숙해 보이는 약점도 보여야 한다. 예리하면서도 어느 정도 둔해 보여야 사랑스러움으로 이어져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도 하면서 자신의 편을 들어줄 여지가 생기는 것이다. 이것은 영특하기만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있다. 나무에게 배워라. 소나무가 뿜어내는 분위기를 살펴보라. 마치 무엇인가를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는 듯하다. 전나무는 어떠한가? 꿈쩍도 하지 않은 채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하다. 이처럼 나무들은 조금도 초조해하지 않는다. 당황하지 않고 조바심을 내지 않으며 아우성치지 않고 그저 고요하게 조용히 인내할 뿐이다. 이렇듯 우리도 나무들로부터 그들의 태도를 배울 필요가 있다. 마음은 태도에서 드러난다. 극단적인 행동이나 과장된 태도를 취하는 사람에게는 허영심이 있다. 자신을 크게 보이고 힘이 있다는 것, 그리고 자신이 무언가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타인에게 인식시키기를 원한다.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내면을 가진 사람일수록 더욱 그러하다. 아주 작은 것에 사로잡히는 사람은 배려심이 있거나 세심하게 보이지만 사실 공포심을 끌어안고 있는 것이다. 실패하지 않을까 두려운 것이다. 아니면 어떠한 일이든 자신 외에 타인이 관계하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할 것이란 생각을 가지고 내심 타인을 얕잡아보는 이유이기도 하다. 타인을 향한 비난은 결국 자신을 드러낸다. 누군가를 책망하는 사람, 또 누군가가 나쁘다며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고발을 함으로써 스스로의 성격을 무심결에 드러내는 경우가 허다하다. 삼자가 보면 추잡할 정도로 거센 비난을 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나쁜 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비열하기까지 하다. 그렇기에 남을 심하게 비난하는 사람일수록 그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더 큰 미움을 받게 된다. 자신의 사람됨을 남에게 이야기하지 마라. 인품은 중요하다. 때때로 사람들은 그 사람의 의견이나 아이디어에 찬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사람됨을 보고 찬동을 한다. 인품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연출이 불가능한 것이다. 자신이 얼마나 좋은 인품의 사람인지 아무리 떠들어도 사람들은 그를 신용하지 않는다.
스스로를 아는 것부터 시작하라. 자신에 대하여 얼버무리거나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하며 살지 마라. 자신에 대해서는 늘 성실하며 자신이 어떤 인간인지, 어떤 마음의 습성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사고방식과 반응을 보이는지 잘 알고 있어야 한다. 자신을 잘 알지 못하면 사랑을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 사랑받기 위해 먼저 스스로를 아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자신조차 알지 못하면서 상대방을 알기란 불가능한 것이다. 우리는 살면서 자신을 둘러싼 사회와 타인에 대해서는 많은 호기심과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사회와 타인에 대해서 많은 시간과 열정을 투자한다. 자신을 둘러싼 사회에 대해서 마땅한 해석을 하지 못하면 잘 살 수 없고 성공하지 못한다고 생각들 한다. 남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끝내 알아내려고 노력을 한다. 그래야만 성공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다. 하지만 그것이 나 자신에 대한 좀 더 깊은 이해와 통찰 없이 이루어진다면 오히려 실패와 파국의 이유가 될 수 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먼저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 둔감함이 필요하다. 사람이 늘 민감하고 날카로울 필요는 없다. 특히 사람과의 교제에 있어서는 상대방의 어떤 행위나 사고의 동기를 이미 파악했을지라도 모르는 척 행동하는 일종의 위장된 둔감함이 필요하다. 말은 가능한 호의적으로 해석해야 하며 상대방을 소중한 사람처럼 대하되 결코 자신이 일방적으로 배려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야 한다. 마치 상대방보다 둔한 감각을 가진 듯이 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사교의 요령이며 사람에 대한 위로이기도 하다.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 무엇을 위해서 상대방을 헐뜯는가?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기 위함인가? 그렇다면 방법은 간단하다. 굳이 입을 더럽히면서 목청을 높일 필요는 없다. 과장조차 배제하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단적으로 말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강하게도 부드럽게도 살아라. 항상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살기 위해 애쓰지 마라. 그것은 가슴을 짓누르는 무게로 인해 어깨의 뻐근함만 가중될 뿐이다. 이성적 사고와 계산적이고 합리적인 행동만을 고집한다면 만사가 힘겹고 점점 버티기조차 버거워질 것이다. 그러므로 고양이처럼 유연하게 조금은 부드러워도 좋다. 억눌린 기분과 감정을 해방시키고 비이성적으로 마음이 시키는 대로 지내며 기분 전환을 하는 것도 좋은 일이다. 그것으로 우리는 본래의 인간성의 영양을 공급받고 삶의 활기를 북돋는 윤활유를 얻게 된다.